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시월 넷째 주 예배 자리에 나온 유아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월 주제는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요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며 자라나는 믿음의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하나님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자연을 잘 지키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살아가면서 환경을 사랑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살기 좋은 자연을 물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을 통해 오늘 들려주시는 미가의 말씀을 잘 듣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악을 미워하며 정의를 이루게 하옵소서. 어린이집에 다니는 유아부 친구들 환절기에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한 생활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전도사님과 선생님, 부모님들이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우리 유아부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며 교회에서 가정에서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드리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시월 주제곡 첫째 날의 하나님, 그리고 짜잔 믿음 소망 사랑, 우리 두 곡의 찬양을 기쁜 마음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에 하나님 어두운 세상에 빛을, 둘째 날에 하나님 높고 푸른 하늘을, 셋째 날에 우리 하나님 달콤 새콤 과일을, 넷째 날에 우리 하나님 해달 반짝 별들, 다섯째 날에 하나님 물고기와 새들을, 여섯째 날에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네. 이 모든 것 보시고 심히 좋아하셨네. 일곱째 날에 우리 하나님 편히 쉬셨어요.
믿음이 짜잔, 소망이 짜잔, 사랑이 짜잔, 예수님 만나면 생기는 커다란 선물. 예수님 믿으면 내 맘에 평안이 가득 가득 가득. 예수님 바라보면 두려움이 멀리 멀리 사라져. 예수님 말씀 따라 내 삶의 사랑이 가득 가득 가득. 믿음 소망 사랑 새겨진 우리는 멋진 꼬마들. 믿음이 짜잔, 소망이 짜잔, 사랑이 짜잔, 새 생명 얻으면 생기는 커다란 선물. 믿음이 짜잔, 소망이 짜잔, 사랑이 짜잔, 예수님 만나면 생기는 커다란 선물. 예수님 믿으면 내 맘에 평안이 가득 가득 가득. 예수님 바라보면 두려움이 멀리 멀리 사라져. 예수님 말씀 따라 내 삶의 사랑이 가득 가득 가득. 믿음 소망 사랑 새겨진 우리는 멋진 꼬마들. 믿음이 짜잔, 소망이 짜잔, 사랑이 짜잔, 새 생명 얻으면 생기는 커다란 선물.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말, 본문 말씀은 미가 육 장 팔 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손바닥 성경 준비되었나요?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다스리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생활하라고 하셨어요. 이 말을 어려운 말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요 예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요. 라고 외쳤어요. 어떤 말씀인지 잘 들어보도록 해요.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활하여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며 거짓된 행동을 했어요. 장사를 하는 아저씨는 거짓말을 해서 물건의 값을 더 비싸게 팔았어요. 일을 하는 일꾼 아저씨는 일을 하지 않고 놀았는데 주인에게는 일을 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신, 다른 우상을 섬겼어요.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렸어요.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예배드렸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생활하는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며 속상했어요. 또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고 거짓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며 화가 나기도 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짓된 행동을 멈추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정의를 이루며 생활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줄 선지자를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의 이름은 미가예요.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시장 아저씨, 거짓말은 안 돼요. 일꾼 아저씨, 거짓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정의롭게 생활해요. 라고 외쳤어요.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이 거짓말, 거짓된 행동을 싫어한다고 외쳤어요. 우리 친구들도 미가 선지자처럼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게요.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거짓된 행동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짓된 행동을 하지 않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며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며 자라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하나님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된 행동, 거짓말, 거짓을 싫어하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정의로, 정의를 이루며 자라나는 믿음의 친구들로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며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큰 일교차 가운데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이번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유아부 소식 활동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넷째 주 유아부 활동은 미술놀이, 우리 정의 미가 인형 만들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라고 외친 미가 인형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 교육 활동 자료가, 자료를 이렇게 떼어내어 주시고요. 우리 미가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이 두 개 있습니다. 우리 떼어내어 주시고요. 미가 입이 이렇게 외치는 입이 될 수 있도록 가운데 선은 안으로 접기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위에는 바깥 접기를 해서 이렇게 입 모양이 외치는 미가 입 모양이 돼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면서 외칠 수 있도록 뒤에 우리 스트랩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위에 하나, 이쪽에 스트랩 하나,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스트랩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 집에 있는 풀이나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트랩을 위에 아래 우리 붙여주신 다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미가 선지자가 우리 외쳤던 말씀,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우리 같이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하세요 하고 우리 친구들이 외쳐볼 수 있도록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십이월 이십오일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쁨을 우리 친구들과 또 우리 다른 나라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중앙성결교회에서 성탄절을 맞이하여 우리 오씨씨 선물 상자를 우리 다른 나라에 있는 친구들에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우리 이런 선물 상자가 있는데요. 이 선물 상자에 우리 다른 나라, 우리 아프리카라든지 또 선교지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안내지가 어떻게 구성해야 되고 어떤 물품들을 넣어야 되는지 이렇게 안내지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 이 오씨씨 선물 상자를 우리 보내고 싶은 가정이 있으시다면 또는 유아가 있으시다면 각 반 선생님 또는 우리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각 가정에 이 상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상자 안에 우리 다른 나라 선교지에 있는 친구들에게 보낼 선물들을 같이 담고 우리 기도로 우리 다른 나라 친구들에게 이 선물 상자를 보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행사입니다. 우리 이 행사에 참여하고 싶으신 우리 가정께서는 각반 담임 선생님 그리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이 선물 상자를 완성하신 다음에 십일월 셋째 주 우리 추수감사주일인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다시 교회로 보내주시면 우리가 이 상자를 각 나라에 우리 선교지에 있는 친구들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건강 잘 돌보시고 우리 건강하게 이번 한 주도 보내시기를 우리 유아부 선생님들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